얘가 무슨 뜻이냐 하면 로카라는 말이 이렇게, 이렇게 세계를 뜻하는데 이 지구의 전 세계뿐만 아니라 이렇게 경전에서 표현하기로는 하늘에 있는 세계, 지하 세계, 현상 세계, 이렇게 삼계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세계에 사마스, 사마스타 하면 모든 존재들을 뜻해요. 그래서 로카 사마스타 하면 모든 세계에 있는 모든 존재가, 수키노 하면 행복하고 평안하고 평화, 평온한 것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수키노 바반투는 그렇게 되어 가기를 하는 뜻이에요. 되어 간다 하는 뜻. 그래서 이렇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존재가, 예, 세상 만물 모든 존재가 평화롭고 행복하게 되어 가기를 바랍니다라는 만트라거든요. 여기에 음을 조금 입혀요. 음은 유튜브에 쳐보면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처음 배울 때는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이렇게 <laughs> 죄송해요. 좀 이렇게 음이 불안정하죠. <laughs> 그래서 요 두 가지 이게 문장이 이렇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래서 어제 저녁부터 그 갑자기 얘가 튀어나와서 혼자 집에서 뭐 설거지하면서도 로카 사마스타 스키노 바반투 하고 이게 흥얼흥얼흥얼 하는 거예요. 만트, 만트라는 계속 이렇게 읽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빠 만트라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뜻을 알든 모르든 경전 읽을 때도 그 언어 자체에 이, 이 파장 자체에, 말의 파장 자체에 힘이 있다 보거든요. 눈 감아 보시겠어요? 이게 음 안 붙여도 돼요. 말만 따라해요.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평온하게 호흡해 보십시오.